마이크로, 이것은 논픽션 세계의 집약체입니다. 당신을 이해해주길 바란다면 핵심만 말하는 법을 배우세요. 어떻게 알코올이 사고력에 영향을 끼치는가? 어떻게 중세 성은 포위를 견뎌낼 수 있을까? 구름은 어떤 높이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는가? 어떻게 기사의 갑옷이 만들어지며 그것은 총알을 막아낼 수 있는가? 석유와 화약, 소금과 담배, 북극광과 우주배경 복사. 한 사람에게는 마이크로지만 모든 인류에게는 매크로이다.